자, 이제 그 생태 환경 마지막 소단원 되겠습니다. 생태적 삶의 예, 환경 문제와 사회 예, 보도록 할게요. 자, 학습 목표는 적정 기술, 생태 경제 등 환경 문제와 사회의 관련성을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환경과학 관련 진로를 탐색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왜?
자습할 거 챙겨오라 그랬어.
아, 예, 가져가세요. 우선 적정 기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 적정 기술은 일 학년 때 통합과학 시간에 여러분이 그 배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도 크게 다르지 않고요. 이 적정 기술의 정의는 특정 지역의 정치적, 문화적, 환경적 조건을 고려해 지속 가능한 생산과 소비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첨단 기술보다 간단하고 소박하며 인간의 삶의 질 향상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 기술의 사례를 보면 수동식 물 공기 펌프, 발을 이용해서 이렇게 밟아가지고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예, 이런 시설이 있고요. 그다음 항아리 냉장고, 이거는 그 통합과학의 문제도 나온 적이 있었죠. 전기 없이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냉장 기술입니다. 라이프 스트로는 이제 필터를 통해서 이제 오염된 물을 물에서 미생물과 기생충을 제거하는, 어, 이런 방식이고, 엑스오 컴퓨터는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개별도상국 어린이들에게 정보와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보면요. 여기 항아리로 만든 냉장고인데요. 여기 음식물을 담는 요 작은 항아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큰 항아리하고 작은 항아리 사이에 모래를 넣고 거기에 이제 물을 적셔 놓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이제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바뀔 때 주변에 있는 열을 흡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흡수해서 요 항아리 안의 온도는 바깥 온도가 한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인데 요 항아리 내부는 십삼 도에서 이십이 도 수준으로 이렇게 유지를, 유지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완전한 우리 냉장고처럼 완전히 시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요 기후에서는 음, 나름 좀 저온인 상태로 좀 신선하게 오래 유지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물만 부어주면 되니까 따로 이렇게 에너지가 더 추가로 들고 이러는 부분은 아닙니다. 요런 게 있고요. 근데 교과서에 예시가 사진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다음 요게 라이프 스트로, 스트로입니다. 이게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 물을 흡수하는 부분, 예, 이거 이제 여기서 이제 빨대로 이렇게 빨아당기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뭐 membrane 필터에서 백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입자를 걸러내는 섬유 조직이 있고요. 요오드 필터에서는 이제 세균이나 박테리아를 여기서 예, 박멸을 하고, 근데 수, 수치 이제 대표적인 그 정수기에 들어가는, 어, 이, 그 필터 중에 하나죠. 예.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 즉석으로 바로 이렇게, 예, 그 물을 정화시켜 가지고 마실 수 있는, 그리고 이제 목걸이 형태로 목에 이렇게 매겠죠.
그래서 얘는 칠백 리터의 물을 정수시킬 수 있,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제 물 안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유해 미생물을 제거할 수 있으니까 제법 예, 성능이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부피가 작고 비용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요. 이게 좀 요긴하게 쓸 수가 있겠죠. 요게 이제 그 LifeStraw로 이제 물을 빨아서 마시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엑소 컴퓨터는 이제 개발도상국에는 이제 비싼 돈을 주고 이렇게 컴퓨터를 살 수 없으니까 좀 사양을 낮추거나 이렇게 저렴한 부품으로 해가지고 가격을 많이 낮춘 이런 컴퓨터를 또 생산해서 이렇게 파는 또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적정 기술이나 친환경 제품 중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신기한데 요거 이게 페트병을 이용해 가지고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이제 에, 그 에어컨 이런 거를 잘 못 사고 못 틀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창문에 달아놓으면, 여러분 이게 그 원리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라면 이렇게 불 때 하면서 한번 지금, 지금 해보세요. 하는데 손을 가까이 대면서 점점 멀리 해보세요. 가까이 했을 때는 뜨거운 바람이 나올 거예요. 근데 똑같은 바람인데 멀리 갈수록 차갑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단열 팽창인데요. 이게 우리가 몸 안에 있는 공기는 사실 뜨거운 공기입니다. 뜨거운 공기인데, 그래서 그냥 입을 벌리고 하 하면 그냥 뜨거운 공기가 나와요. 근데 후 하면은 이제 가까이에서는 뜨거운데 멀리서는 시원한 게 뭐냐면 압력을 높인 상태에서 이렇게 밖으로 뿜어내면 이게 나와서는 팽창을 해요. 그래서 단열 팽창을 하면서 온도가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게 나온 직후에는 팽창이 안 일어나니까 뜨겁고요, 여전히. 근데 이게 멀리 갈수록 팽창된 상태가 되어서 단열 팽창에 의해서 온도가 낮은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약간 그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 이게 이제 바깥쪽에 있는 뜨거운 공기인데 페트병에 이렇게 주, 주둥아리가 이렇게 좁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공기가 압축되었다가 다시 이게 퍼지면서 이제 단열 팽창이 되면서 시원해지는 거예요. 예, 온도가. 그래가지고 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글라데시의 여름 한낮 온도가 사십오 도까지 올라가는데, 이제 요걸 이용하면은 온도를 좀 실내 온도를 그래도 몇 도 정도는 낮출 도 섭씨 오 도 정도 내려간다라는 뭐 이런 결과가 있는데, 물론 이것도 논란이 있다라고 하긴 해요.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다 없다 있는데, 뭐 이런 것도 뭐 대표적인 적정 기술을 이용한, 이게 비용이 돈이 얼마 안 들잖아요. 그냥 페, 페트병이랑 뭐 이렇게 가벽만 있으면 되니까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적정 기술도 장점만 있는 건 아닌데 장점과 이제 한계점이 있는데, 장점은 환경오염 물질 배출을 감소시킬 수 있고요. 그다음에 최소한의 자원으로 이제 환경 문제를 대응할 수 있다라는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자, 한계점은 이제 개발도상국의 대구, 대규모 빈곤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대규모 산업화 시대인데 그거에 비해서는 이제 경제성이 좀 떨어지는. 그래서 이걸로 만약에 기업이 적정 기술을 이용해서 제품을 만들어서 팔았을 때 과연 수익이 많이 날 것이냐라는 이제 그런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제로 이제 환경 생태가 있는데요. 환경 생태의 정의와 목적은 이제 환경 부담을 줄이고 자연 환경을 보존하면서 이제 경제 활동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참여 방식으로는 친환경 소비 그리고 윤리적 소비가 있는데요. 뭐 약간 좀 느낌이 비슷한 겁니다. 친환경 소비는 재사용, 재활용, 그리고 재생 소재 제품을 구매하고 대중교통 이용을 이용해, 이용을 통해서 탄소 배출을 감소시키는 이런 데 이제 참여를 적극적으로 하는 요게 이제 친환경 소비가 되겠고요. 윤리적 소비는 이제 그 물건을 사더라도 이제 공정무역 마크가 있는 제품을 산다든지 환경 라벨 인증이 되어 있는 제품을 산다라든지 노동 착취가 없는 생산품을 예, 이용한다든지 가격이 조금 나가더라도, 왜냐면 이런 걸 다 지키면은 이제 당연히 비용이 좀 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이제 어찌 보면은 노동을 착취해서 만든 제품이 더 쌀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이런 걸 다 지킨 걸 삼으로 해서 그러한 이제 선한 기업이 살아남고 좀 악덕한 기업이 자, 자동으로 이렇게 소멸되게끔 하는데 이제 소비자로서 참가하는 이런 게 이제 윤리적 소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환경 소비에 예로 이제 재생종이를 만들어서 쓴다든지 이제 가구를 재활용해서 만든 의자 이런 것들을 이제 사면 환경도 보존되고 또, 또 저렴한 가격에서 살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예전에 한번 이슈가 되었었죠. 이제 축구공을 꿰매고 있는 파키스탄 소년의 그림인데요. 나이키였죠 그때. 예. 이때 축 이게 되게 저렴한 임금을 주고 이런 걸 시켜가지고 이제 값싸게 생산한 다음에 이게 비싸게 팔았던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욕을 많이 먹었었던 그런 일이 있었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안 하고 잘 지켰다라는 마크가 요거래요. 공정무역 마크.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노동력의 착취나 이런 거 없이 이렇게 물건을 만들었다라는 이 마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환경에 뭐 신경을 많이 쓰면은 이런 마크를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같은 물건이라도 이런 환경 마크나 공정무역 마크가 있으면 좀 비싸더라도 이걸 산다든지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윤리적 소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례는 아까 그 사진에서 봤듯지만 재활용 소재 의자, 자원 절약과 환경 보호에 될 수 있고요. 그다음 아무것도 사지 않는 날, 이건 뭐 효과가 있을라나? 오늘 안 사면 내일 살 거잖아. <laughs> 근데 뭐 그래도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비 중독 방송과 환경 보존 실천. 이게 소비 중독이나 이런 거 있는 사람들은 보면 약간 자존감이 낮은 경우가 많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비를 함으로써 이제 마치 내가 이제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살, 살, 구매 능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뭔가 대리만족하는 어, 그런 게 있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스스로의 자존감을 높이면 이런 것도 조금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경과학 기술자의 역할과 진로 관련 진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환경과학 기술자의 역할은 환경 문제에 대한 통찰과 전문성 바탕으로 뭔가 이제 대안을 제시하는 게 예, 환경과학 기술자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문제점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예, 뭐, 뭐, 뭐든 다 안 쓰게 하고 뭘 못하게 하면 안 되니까 뭐 대안을 제시하는 게 환경과학 기술자의 역할이고요. 환경윤리를 실천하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경 관련, 환경과학 관련 주요 직업을 보면 에너지 고효율화하고 관련해서 엘이디 생산연구원, 그 다음에 그 에너지 효율 기술자 이런 게 있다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원 개발 측면에서는 태양광 설비 연구원, 그리고 풍력 발전 개발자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삼 번 환경보전 및 자원순환과 관련해서는 폐기물 에너지화 연구원, 그리고 농업환경 컨설턴트 이런 게 있겠고요. 그다음에 사 번 산업, 교통, 공간의 녹색화와 관련해서는 생태도시 설계자, 또 친환경 자동차 개발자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녹색 경제 활동과 관련해서는 탄세 거래, 가로, 탄소 거래 전문가, 그리고 저탄소 모델 연구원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사실 이거 자체에 이제 직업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은 이제 전체적인 직업의 이런 게 방향성이 좀 환경을 생각하면서 그거와 관련된 이제 제품을 개발하더라도 그걸 고-, 고려해서 개발하는 그런 기본적인 베이스가 좀 깔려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실제로 이제 기업을 만드는 경우도 있다라고 해요. 이거는 이제 영국의 대안기술센터인데요. 이건 천구백칠십삼 년 영국 중부 웨일스에 설립되어 과학자들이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기술 연구를 하고 물을 지원하고, 어, 요런 이제, 어, 센터도 있다라고 합니다. 요런 데 취직하면 뭐 환경과학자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환경과학자가 되기 위한 조건은 일단 환경윤리의식과 협업, 협력 능력. 근데 협력 능력은 뭐 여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직업에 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협업 능력입니다. 그래서 대학교 면접에서도 많이 물어보죠. 그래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갈등 상황에 놓인 적이 있느냐, 그걸 어떻게 해결했느냐. 왜냐하면 사람들이 모여서 일하다 보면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그걸 어떻게 이제 잘 부드럽게 이렇게 해결하고 그렇게 잘 융화될 수 있는 인재인가 하는 것을 이제 확인하는 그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과학자다 보니까 이제 창의적 사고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지식이 융합되어야지 이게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환경과 관련된 이런 일들을 할 수 있겠다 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좀 했지만 생태 환경 이 교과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